중동발 삼 차 세계대전 임박이라는 제목을 단 썸네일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조금만 들여다보면 우리가 느끼는 막연한 공포와 실제 전략 지형 사이에는 의외로 큰 간극이 존재합니다. 이번 이스라엘 이란 충돌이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공습 영상이 실시간으로 재생되고 미사일 궤적이 에스엔에스를 뒤덮자 핵 전쟁 시나리오가 기정사실처럼 퍼졌지만 정작 현장을 움직이는 결정권자들은 삼 차 세계대전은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쟁 비용, 핵협상, 정치적 이득을 따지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 계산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한반도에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지난 유월 중순 이란 핵시설을 타격한 이유부터 짚어야겠죠. 이스라엘이 겨냥한 곳은 나탄즈와 이스파한, 그리고 포르도 인근 방공망이었습니다. 나탄즈 실험동에 있던 고성능 원심분리기 천칠백여 기가 단번에 먼지로 변했고 전력 변전소도 작동을 멈췄습니다. 한마디로 핵무기용 우라늄을 생산하던 고속도로가 붕괴된 셈이죠. 이스라엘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테헤란 주변 과학자 숙소와 혁명수비대 지휘부까지 동시에 제압했습니다. 이란은 미사일과 드론으로 즉각 보복했지만 에로우, 다비드 슬링, 아이언돔으로 이어지는 방어망과 미국 사드의 우산 밑에서 위협은 대부분 공중에서 소멸됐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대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란은 왜 핵심 동맹이라고 불리는 러시아나 중국, 북한 혹은 하마스, 헤즈볼라와 함께 전면 반격에 나서지 않을까요? 이들의 이해관계를 조금만 따져보면 정확하게 서로 필요할 때만 돕는 조건부 파트너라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러시아는 당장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탄약이 바닥났습니다. 서방 제재로 군수품 생산이 더딘 상황에서 이란으로 병력을 빼돌리면 자국 전선부터 뚫리겠죠. 드론과 포탄은 이란과 거래를 할 수 있어도 병력과 방공망을 중동으로 돌릴 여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도 추가 개입된 나토 제재가 더 세진다는 것도 잘 알고 있죠. 중국은 사우디, 유에이이 쪽 원유와 인프라 계약 규모가 이란과의 거래보다 몇 배가 더 큽니다. 호르무즈 해협이 막히면 일 대일로 해상 루트도 멈춥니다. 중국은 이 항로가 봉쇄되는 장기전을 절대 원하지 않겠죠. 그래서 외교 중재는 해도 군사동맹 카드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북한과 이란의 관계는 필요할 때 기술을 사고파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미사일 설계도를 교환하지만 합동지휘체계나 공동훈련은 없습니다. 지정학적으로도 이해가 갈립니다. 러시아는 시리아 기지를 지켜야 해서 이스라엘과 충돌을 피하고 싶어하고 중국은 이스라엘 스타트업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 최대 민간 주주이기도 하죠. 이러한 투자 포트폴리오가 전면전으로 한순간에 증발한다면 베이징이 감당해야 할 경제적 손실이 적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네 나라 모두 지금 당장 미국과 싸우자는 결론엔 동의하지 못합니다. 남는 공통분모는 반미 구호일 뿐 실제 전장에 함께 뛰어들 만큼 단단한 동맹은 아니라는 점이 이번 사태로 다시 확인할 수 있는 점이죠. 전면전을 하기엔 이란 내부 사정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란 경제는 지금 전쟁 체력이라고 부를 만한 여유가 거의 없습니다.
리알화 가치는 오 년 새 달러 대비 십분의 일로 떨어졌고 공식 소비자 물가지수마저 연 사십오 퍼센트대에 고착되어 있습니다. 이란의 외환 보유액은 이천십육 년 천오십억 달러에서 올해 이백삼십억 달러 수준으로 줄었고 절반 이상이 중국과 인도 결제 계정에 묶여서 실사용이 어렵습니다. 제재 전에 하루 이백오십만 배럴이던 석유 수출은 밀수와 우회 물량까지 합쳐도 백이십만 배럴 안팎에 머물러 있어서 달러 유동성은 갈수록 고갈됩니다. 국내는 전력 부족으로 공장과 관공서가 돌아가다 멈추기를 반복합니다. 방위산업 설비조차 이십사 시간 가동이 어려워 미사일, 드론 생산 속도가 크게 떨어진 상태죠. 재정 적자는 올해 사백억 달러에 육박할 전망이고 실업률은 공식 발표가 구 퍼센트지만 청년들의 체감치는 이십오 퍼센트를 넘기 때문에 젊은 층이 장기전 동원령에 쉽게 호응할 리가 없습니다. 이런 이란의 상황 속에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구사한 제한적 압박전 방식이 빛을 보고 있습니다. 목표는 핵심 시설 몇 곳, 기간은 불과 이틀. 그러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원하면 언제든 다시 들어간다. 과거 이라크 오시라크 원자로, 시리아 알키바르 원자로를 단칼에 제거했던 패턴과 닮았습니다. 미군은 전면 투입 대신 정밀 타격을 돕고 동시에 외교와 금융제재 스위치를 더 조입니다. 군사행동은 최소 폭이지만 외교, 경제 봉쇄망까지 묶어놓아 이란이 맞대응 카드를 꺼낼수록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구조를 깔아둔 것이죠. 이란 입장에서는 전면전을 선포할 명분도 버틸 체력도 없으니 결과적으로 핵개발 프로그램이 몇 년 이상 후퇴하고 끝에는 협상 테이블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만약 삼 차 세계대전 시나리오가 작동하려면 러시아, 중국, 북한이 실제 병력과 장비를 이란 쪽 전장에 투입해야 합니다. 그런데 물류, 군사, 외교 세 갈래 모두에서 난제가 겹치죠. 만약 러시아가 이란을 도우려면 카스피해 연안 국가들이 영공을 허용해도 대형 수송기 편대를 남캅카스, 터키, 이라크 상공으로 보내야 하는데 이때 나토 레이더망을 정면 돌파해야 합니다. 중국은 오르도스와 테헤란 사이를 항공급유기로 채워야 하고 해상 루트도 중동 경쟁국이 견제 중인 상황이니 현실성이 매우 낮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이나 포탄을 쏴줄 수는 있어도 물리적으로 중동 전장에 대규모 병력을 보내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악의 축이라 묶인 네 국가들이 각자의 생존 비용을 따지다 보니 이번엔 말로만 연대하는 모양새가 된 겁니다. 여기서 한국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북한이 러시아를 도우며 포탄을 팔고 인력을 파견했다는 사실이 확인되는 순간 우리 안보 방정식도 달라졌습니다. 북한의 도발이 동아시아 국경을 넘어 우크라이나 전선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우리는 그만큼 글로벌 차원의 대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국제사회가 북한과 러시아의 연결고리를 문제 삼을 때 한국이 제재나 정보 공유에 적극 나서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정보협력을 강화해 북한과 이란 미사일 거래를 추적하고 중동 해역에서 대량 살상무기 확산 차단 작전에 참여하는 그림도 충분히 현실적입니다. 동시에 한미동맹 안에서 미사일 방어 데이터 실시간 공유를 확대하고 필요하다면 이스라엘식 다층 요격 기술을 한국형 체계에 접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결국 이번 사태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언뜻 거대해 보이는 반서방 연대도 이해관계가 엇갈리면 쉽게 균열이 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동발 긴장이 무조건 세계대전으로 직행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란이 핵을 포기하도록 압박하는 과정은 우리나라 입장에선 곧 북한 핵 문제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미국과 이스라엘 등 가치 연대와 발을 맞추는 것이 곧 우리 안보의 직접 투자라는 점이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충돌은 세계대전으로 번질 단계가 아닙니다. 핵 확산을 늦추고 중동 질서를 다시 짜려는 제한적 압박전의 한 장면에 가깝습니다. 이란, 러시아, 중국이 감수해야 할 군사와 경제 비용이 전면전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보다 크기 때문에 확전을 선택할 동기도 약합니다. 압박과 협상이 반복되는 동안 이란 핵 프로그램은 뒤로 밀리게 되고 이후에는 복구와 재건 사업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여기서 핵심 과제는 과도한 위기담이 아니라 현실적 비용과 편익 분석에 기반한 정책 결정입니다. 중동에서 효과가 확인된 정밀 타격, 경제 제재, 외교 압박 조합은 한반도에도 유효합니다. 한국은 확실한 억제력, 촘촘한 동맹 네트워크, 국제규범 준수를 동시에 유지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려야 불필요한 충돌을 막고 대화와 협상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